씨의 카드를 보면 이 교황 앞에 여기 약간 설교를 듣고 있는 느낌입니다. 말이 많은 캐릭터.
말이 많지는 않고요.
아차차. <laughs> 말에 대한 좀 내용이 있는 카드 같은데 어떻게 캐릭터와 좀 부합이 되는지 좀 궁금해요.
저는 이제 체육교사 하소연이라는 인물인데 학생들의 말을 귀담아 들어주고 어, 유일하게 믿어주고 그렇게 좀 지지해주고 그래서 이제 말을 들어주는 느낌?
본인이 한다라기보다는 좀 들어주고.
저는 동료 선생님으로 만나잖아요.
오, 그래 그래. 동료로서는 어때요?
하소연 선생님은 학생들의 모든 일에 참견을 많이 해요.
소위 말하는 오지랖이 넓다 이런 느낌.
오지랖 또는 설레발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많은 선생님이라 이런 카드가 나온 게 아닐까. 네.
균상아 고맙다.
누나 밥 사.
<laughs> 오, 그러면 이것도 얼추 맞는 캐릭터로 네, 된 것 같습니다. 이 태양 카드는 뭐냐면 바로 이 카드는 인기가 많은 캐릭터를 맡고 있다.
맞는 것 같아요.
여러분이 듣다 듣다.